절대 한 번도 취한 적 없는 당신.
아, 취하진 않았어요. 나는 정신력이 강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취해요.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더블샷 들어갈게요. 자, 이 더블샷은 여성분들과 함께 하는 자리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건데, 오늘 참 사장님, 그 입가심하게 비냉면에 육수 추가! 냉육수를 그냥 때려 부어. 그리고 겨자 톡, 톡, 식초 딱 한 번만 자를게요. 이게 목구멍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. 아, 술 취해서 젓갈질이 안 된다. 냉면도 맛있어요. 엄청 맛있습니다. 총 먹이, 나 오늘 안 취했다. 분명히 얘기할게. 술 취해서 그런 게 아니야. 살이 들려서 그런 거야.
절대.